공공재 이론입니다. 공공재도 계산 문제가 나와요. 근데 공공재는 계산 문제가 이제 1순위로 알아야 되는 게 그 공공재 계산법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걸 가지고 뭘 하냐면 중위투표자 정리에 대해서 뒤시하죠. 그래서 그거에서 나오는 거고, 이따 오늘 할 때 사무엘슨이 있어요. 사무엘슨은 일반 균형은 한 대까지 해보시고 <laughs> 그 자체를 굉장히 물어보는 시험 문제는 없다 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공공재에서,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꾸 어려운 걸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인 게 나와요. 기본적인 거. 대표적인 게 뭐예요? 공공재는 항상 나오는 게 뭐예요? 국가에서 만든 것이 공공재다. 많이 들려? 틀렸다 이거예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국가에서 만든 것이 공공재가 아니라 시장에서도 만들 수 있다. 두 가지 특성만 가지면 공공재다라는 거죠. 첫 번째가 비경합성이 뭐예요? 우리가 타인이 사용을 하더라도, 타인의 사용을 하더라도 우리가 내가 사용을 언제나 할 수 있는 거죠. 양이 줄지도 않는 거죠. 그죠? 양이 줄지도 않는다라는 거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공기를 제가 5번 마셨다. 여러분들 숨이 막히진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죠? 좀 마음을 열어. <laughs> 아침부터 <laughs> 왜 그래요 진짜. 저 오늘 또 여기 또 주차장에 혼자 와서, 제가 주차장에 7시 20분에 도착해가지고 또 잤단 말이에요. 또 진짜로 주차장의 불빛이 굉장히 밝습니다 진짜. 이게 사람이 거기서도 또 못 깰까봐 알람을 3개 맞춰놓고 자요. 아 진짜로 그 3개 맞춰놓고 어떻게 일어나야 되나. 근데 잘 일어났어요. 쓰러지면 잘 싣고 가줘요. 자, 근데 요거 이제 요게 조금 멋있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제 객관식으로 나오는 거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쨌든 비경합성이라는 것은 만들어지면 누군가가 그걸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추가 소비의 한계 비용이 0이란 뜻이야. 추가 소비의 한계 비용이 0이란 뜻이야. 즉 추가 소비, 누군가 그것을 소비하거나 내가 소비할 때 한계 비용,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란 뜻이에요. 자, 요거 아주 매력적이잖아, 그죠? 이따 객관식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성이라고? 비경합성이라는 겁니다. 비경합성.
이게 이제 공공재의 가장 큰 대표적 특징 1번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만들어지면 다 쓸 수 있다. 다 쓸 수 있다. 2번 비배제성이 있죠. 비배제성. 이건 뭐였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더라도, 대가를 지불하지 않더라도, 대가를 지불하지 않더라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뜻이죠. 대가를 지불하지 않더라도 사용이 가능하다. 그죠? 그러면 두 번째는, 그러면 우리가 바보 멍청이가 아닌 합리적 경제인이라는 것은 돈을 내고 사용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에도 무임 승차의 문제가 발생한다 하는 거죠. 그죠? 무임승차의 문제가 발생하다. 그럼 결론적으로 추가 소비 한계 비용 없다. 즉 내가 써도 다른 사람 티 안 나고 공짜로 쓸 수 있으니까 무슨 생산이 가능성이 높은 거야? 과소 생산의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과다, 과소는 좀 멋있는 표현으로 뭐라고 쓴다? 자원의 비효율적 배분이라는 표현으로 쓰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시장 실패의 대표적인 예시가 공공재가 됩니다.